하나. Electrophysiologic study. Electrophysiologic study.
뭐? 이천오백 원씩? 뭘 샀길래 만 원밖에 안 되나?
대패 삼겹살. 그리고 우리 집에서 김치 들고 오고.
겁나 뭐라 해라. 아, 대패
맛있게 해주세요.
가라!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가라!
아니,
아니, 아니, 가라, 가라, 가라. 일어나라.
음, 이거 약간 좀 간장 더 넣고 설탕 더 넣어야 돼.
아.
수고했어.
밥 한 그릇 뚝딱!
밥 한 그릇 뚝딱!
뚝딱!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어?
괜찮아? 괜찮다고? 어, 언니 괜찮대. 배고파.
보자.
배고파서
왜?
아니, 망했어요, 미역국이.
괜찮은 거야. 아니, 아니. 다음부터 안 하면 돼.
아니 저게 아니 아니 이게 미역국이가.
그 마늘 좀 건져내라.
아니, 그게 네, 그냥
아니 그
아니, 근데
미역이 들어갈 라면이.
아니 이게 뭔데?
생긴 거에 비해 괜찮아. 생긴 건 솔직히 좀 신물 올라오게 생겼는데.
건강한 라면.
아니, 근데
아니
미친 듯이 살아. 고등에서 미친 듯이 살아.
아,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니 지금 언니 국시 백 일 남았는데 인생이
보자 보자 예지 예지
아니,
부서졌다 하면 니 국시
보자.
아니, 새로 설립하자.
국시 끝나는 거야.
아니, 아니 새로 설.
인생을
아, 인생, 인생 만수르.
인생이 부서진 자들이라니. 만수르 좋아, 이런 거 해. 이제는 이런 말 쓰지 마.
그러면 입맛 모임이야? 입맛 모임.
우리 그때 다시 태어난 거 알지?
이게 한 두 포기 있어야겠다.
아니 아니 나 김치 왜 이렇게 많이 먹는데?
아니? 아니, 두 개 있어야 돼. 나도 혼자 한 포기 먹을 수 있어.
거짓말 하지 마라.
아니, 먹을 수 있어.
아, 파김치 먹고 싶다.
나도.
아, 할매.
고기 먹는다고 말도 안 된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지은이 지가 김치를 그 유동식처럼 잘라 먹으니까 우리 김치 먹는 거 이해를 못해.
아니, 그리고 원래 이 닭발이랑 막창에 김치를 좀 넣어야 얘가 냄새가 안 나.
저기 소리 난 거야?
언니 저 아니에요. 언니 저 아니에요. 고 하나 시작.
아. 굿!
레전.
아, 한 개 소용있고. 난 내 앞에 두 잔 있길래 뭐.
시간 얼마 안 됐어.
아, 오늘도 빨리 맞춰줬지, 제발.
뭐라고 하는 거야?
빨리 맞춰줄게.
뭐 얼었다. 시작할까? 안녕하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화장실을 가가지고.
아, 아.
앉아 계시겠어요? 붕어빵.
우와, 이제 붕어빵 개졸았어. 떡볶이 주세요. 마음에 든다.
할머니는 오늘도 검은 콩을 먹는다.
아, 할로윈이 다가왔어요.
와.
몰라. 서점인가? 어.
아, 우리네. 하하. 어그로.
띠리링링. 들려. 오, 안 당겨. 근데 실게 실제가 나. Oh my god. Oh my god.
힘이 다 풀린 거야. 그래서 오 층에서 손을 탁 놓고 사 층에서 안착을 해야 되는데. 아, 연기 존나 잘하는데. 보자.
싸비 싸비다. 죄송합니다. 노답.
쓰레기 자리.
이거는 내 자리.
여기는 애비 자리고 여기는 저희 언니.
어. 아니 카트 중간에 왜 없냐고.
지은이 언니 괜찮아? 야야. 납작해 엉덩이 나는 빵빵해. 예. 와!
아무리 편하고 해.
그러고 보니까 소영이랑은 잘 해본 적이 없구나. 아니 옛날에 한 번 하고.
시.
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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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 시라고 시 시 시라고.
타이틀 놓치기 싫어. 아니 소영이 버티네 그래도. 이게 오른손이가.
어, 소영이 쎄.
시라고.
아,
아아아아.
콸콸콸.
칼칼칼칼칼.
그래서 나도.
와, 가르쳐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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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세요, 봐봐.
응.
내가 여기 들어왔어.
네.
그러면 누구가 뭘 막 보내놨어.
그 읽은 거 읽음 읽음 그거 됨? 일 없어짐?
모르, 그런 건 모르겠고, 봐봐. 타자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모티콘 있고, 그다음에 요 가가지고
응.
녹음.
아 얘들아! 해서 만약에 전송하면 이건 음성이고, 내가 이제 너네한테 타자로 말을 하고 싶다 해갖고 아이고 잘 있나?
응. 응.
하고 완료.
오! 발가락 굴곡돼? 예원, 예원, 예원아,
예원아, 입 열어. 대답을 해야지.
예원아 머리 감으니까 개운해?
친구들아!
어, 예원아, 언니라 해야지.
아, 친구야 맛있게 따라줘.
아, 어, 친, 아, 와, 이거.
친구들아! 맛있게 먹어.
여섯 살 많은 쟤 언니가 너네보다. 다섯 살? 여섯 살?
한 잔?
감사합니다.
아, 네.
따라가 빨리 뛰어줘.
아니 너무
아니 얼굴 걷어, 얼굴 걷어. 여진 얼굴 걷어. 뭐 하는데? <laughs> 뭐 하는데? <laughs> 뭐 하는데? 뭐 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